네, 김영입니다. 오랜만에 연구소에서 한 말씀 드립니다. 에, 오늘날의 정당 구조를 보면 어, 대체로 어디서 출발했냐? 영국에서 출발했죠. 영국이 갓난치 않은 나라예요. 영국이 에, 천이백, 천이백십오 년, 천이백십오 년에 마그나 카르타라고 하는 대헌장, 에, 대헌장을 발표해요. 천이백십오 년도 당시에 이제 존 왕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귀족들이 하도 이제 난리치니까, 그러니까 귀족들이 힘이 세지고 왕권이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내려간 거죠. 그래서 이제 대헌장이라는 걸 발표하고, 천이백육십오 년도, 천이백육십오 년도에 의회, 에, 사실상 의회가 이제, 에, 말이 이제 출현하죠. 천이백십오 년. 그러니까 천, 천이백십오 년이 아니라 천이백육십오 년. 그러니까 엄청나게 이제 빠르게, 에, 의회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제 왕권에 대항하는. 근데 실질적으로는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뭐, 어, 뭐 삼권 분립, 이런, 뭐, 뭐 그런 정도, 행정부를 견제하는 의회, 뭐 이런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래도 만들어졌다는데 이제 의회가 있었고, 그러다 쭉 내려오다가, 에, 천육백팔십팔 년도에, 천육백팔십팔 년도에 이제 명예혁명이라는 게 이제 하잖아요. 명예혁명을 이제 하면서 요 즈음에, 요 즈음에, 요 전에, 전후에 이제 크게 이제 형성이 되는데, 진짜 오리지널, 그동안에는 의회라는 거는 있었지만 실질적인 의회는 지금 말하는 그런 정도의 어떤, 어, 뭐 견제, 에, 뭐, 뭐 균형 이런 것이 아니었고, 그래도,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권이 있었었죠. 그래도, 그래도 그렇게 했는데 이제 명예혁명 전에, 예, 진짜 당이 만들어지죠. 이제 진짜 당, 이 휘그당이라고, 휘그당이 만들어, 이게 진짜 오리지널 이제 좌파가 마련되죠. 그러니까 여기에 왕권을 그동안에 이제 수호를 해주는, 약간 이제 해주는 이제 토리당, 이 토리당이 이제 말하자면 이제 우파로서 기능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휘그당이 나오고 토리당이 나오는데, 이 휘그당의 에, 그 이제 지금 이제 이어가다가 자유당이 되고, 이 자유당의 이제 후신이 지금의 노동당이 되는 거죠. 영국의 노동당. 그리고 이제 토리당의 후신은 지금의 영국의 보수당, 이렇게 되는데, 이 휘그당의 이 처음에 이 출현하게 되는 이 휘그당의 어떤 그, 음? 그 주축 세력들, 주축 세력들 멤버의 그, 그 구성원들 보면 이 사람들이 뭐다? 이 사람들이 말도둑파예요. 말도둑파. 말도둑파 출신이에요. 말도둑파 출신. 그러니까 말도둑파들이 하여튼 도둑놈들이 모여가지고 <laughs> 말도둑을 주로 하던 놈들이 휘그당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리지널 좌파 형태를 하면서 의회에 이제 격렬한 정말 어, 어 이제 이런 어, 오늘의 정당이 이제 마련, 마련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토리당은, 토리당이 나중에 이제 보수당으로 이제 가는데, 이 토리당의 주요 멤버들은 어? 어, 어떤 세력이냐면 가축 도둑파야. 가축 도둑파. 가축 도둑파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가축 도둑을 주로 하는 자들이 토리당을 만든 거야. <laughs> 그러니까 결국 현대적인 정당사를 잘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게 거슬러서 올라가서 보면 전부 뭐다? 도둑놈들이 만든 거예요. 도둑놈들. 말도둑놈들, 가축도둑놈들이 만든 거예요. 서양의 <laughs> 정치가. 근데 이, 이 영, 정, 영국에서 나온 이 현대, 이 정치가 현대적으로 다 전 세계로 이렇게 퍼져나가고 지금 다들 정당을 이렇게 이끌어 가는데, 대체로 지금 보면 어떻습니까? 예? 좌파가 됐든 우파가 됐든 따지고 보면 전부 뭐다? 도둑놈들이에요. 도둑놈들. 도둑놈들의 후신이다. 도둑놈들의 후신. 좀 웃기지 않습니까? <laughs> 도둑놈들의 후신이에요. 이, 참, 우리 한국을 좀 보겠습니다. 한국. 한국은 이제 천삼백구십이 년도에 이제, 에, 이 조선이 건국이 되죠. 누가 만드는 거예요? 누가? 이 삼봉이 만들어져. 삼봉 정도전이, 에, 삼봉 정도전이 누굴 꼬셨어요? 이 태, 이성계를 꼬셨지. 이성계 이 무장을 꼬셔가지고 조선 건국을 하죠. 조선 건국해가지고, 그러니까 이 삼봉이 철학자잖아요. 이 진짜 어마어마한 철학자인데 이 사람이 물러서는 걸 모른 거야. 그러니까 뭘 만들어내는 거는 참 대단하게 잘했는데, 이때 당시에 오십, 오십 살이었어요. 오십 살. 음, 천삼, 천삼백사십이 년생인가? 예, 그랬죠. 천삼백사십이 년생. 예, 삼봉이. 그러니까 오십 살이니까. 맞죠? 예? 그러니까 요때 이제, 예, 건국을 하게 하죠. 이성계를 통해 가지고. 저 한나라, 중국의 한나라를 창업한 사람은 유방이잖아요. 유방을 도운 사람이 누구예요? 정말 그 전략을 다 짠 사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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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봉 같은 사람. 누구죠? 장량이죠, 장량. 그래서 전, 정, 그 전투하는 거는 한신이 했고, 어? 그 행정하는 거는 소하가 했고, 그 책략, 모든 전략은 다 누가 짰다? 장량이 짰잖아요. 그 장량은 한나라 유방이 이제 천하 통일을 하고 자기는 빠졌죠. 쭉 빠져갖고 자기는 영원히 아주 잘 살았어. 근데 그 삼봉은 장량, 자기가 장량이라고 주장을 했어요. 장량 같은 아주, 아주 지략가라고. 그랬는데 자기는 딱 조선 건국이 돼가지고 물러섰어야 되는데 물러서지 못했잖아. 그래갖고 쭉 가가지고 누구한테 죽어? 천삼백구십팔 년도에 죽죠. 피살당하지. 누구한테? 방원한테. <laughs> 방원한테 깨구락지 됐지. 방원한테 깨구락지 돼가지고 오십여섯에, 오십여섯에 죽는 거죠. 오십여섯에. 예? 오십여섯 살에, 예, 삼봉은 죽죠. 그러니까 장량처럼 했는데 장량은 물러나서 살았고 삼봉은 물러나지 않고 계속 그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다가 결국 육 년 후에, 예, 죽죠. 어? 그 방석이를 이렇게 세울래다가 결국 방원이한테 그냥 아작나잖아요. 그래서 죽고, 이렇게 이 방원이가 태종이 되면서, 에? 태종 이후에서부터는 이, 이, 어떻게 보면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 그러다가 에, 십육 세기, 십육 세기 들어서면서 뭐가 나온다? 이제 붕당이 만들어져요. 붕당. 예, 붕당. 이 붕당이, 이 붕이라는 게 뭐예요? 이 붕이 있고 벗이 있잖아요. 이 우가 있잖아요. 다 같은 벗이지. 붕이 있고 우가 있는데 이 벗은 학교에서 만난 친구들. 예? 그러니까 학교 동창들을 붕이라고 하고, 우는 사회 친구들. 예? 여기는 학교 친구들이고, 같은 친구인데도 붕은 학교 친구고, 어, 우는 사회 친구예요. 사회 친구. 그래서 뭐 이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은 동지 동지 그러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 우고, 이 붕이라는 건 공부를 같이 하는 사람들, 이 사림, 사림들이 이게 이 분열하면서부터 이제 생겼잖아요. 그래서 십육 세기 때 이 동쪽에, 동쪽에 이제 김효원이라는 사람이 살았단 말이에요. 이, 이 김효원, 예? 김효원이 살았고, 서쪽에는 이 심의겸, 심의겸이라는 이, 이, 이게 살았는데, 이, 이 명종의 뭐 천안매부지간이죠. 여기는 뭐, 뭐 장원 급제한 출신이고, 근데 이쪽에 이제 이 동대문 쪽에 살았고, 여기 정릉 쪽에 살아가지고, 동쪽에 살았다고 해서 동인이고, 예? 여긴 서쪽에 살아서 서인이 되는데, 아무튼 이게 뭐 자리 때문에 결국은 이제 다 분열되고 분열돼요. 실제로 이 동인과 서인이라는 어떤 이게 붕당이 만들어, 이게 붕이 만들어진다는 것은 과거에는 다 죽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태종이 누굽니까? 이 삼봉을 아작내고 그 이후로는 거의 십육 세기 될 때까지는 감히 한 백, 백 년, 백, 한 이삼십 년까지는 감히 이 붕이 있었긴 있었지만 당이라고 할 정도, 이 당이라고 할 정-, 할 정도의 정당이라는 건 기능을 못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십육 세기 때 이게 이제 결국은 다 자리, 사람은 많아지고 자리는 한정돼 있으니까 결국은 이제 이조전랑 자리를 놓고 서로 싸우다가 이 동쪽에 지지해준 사람이 누구다? 퇴계고, 서쪽에 지지해준 사람이 율곡이죠. 그래서 이제 율곡의 지지를 받는 사람들이 서인이고 퇴계를 지지를 받는 사람들이 동인인데, 여기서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서 동인이 또 뭐 이게 남인, 예? 예, 북인, 예? 남인, 북인으로 나눠지잖아요. 이게, 응? 이게, 이게 왜 이렇게 됐나? <laughs> 남인, 여긴 북인, 예? 그 다음에 서인은 어떻게 됐어요? 어? 뭐, 어, 어, 노론, 예? 노론, 또 뭐, 어? 젊은 친구들, 뭐, 소론 해가지고 또 나눠지잖아요. 그러다가 여기 또 이제 정조 때 되면 뭐, 정조표, 정조를 약간 지지해주면 시파가 되고, 정조를 비판하면 벽파가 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뭐다? 자리는 한정돼 있고 사람은 점점 인재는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이 당이 그 전에는 막 죽여버리니까, 옛날에도 뭐 중국에서 당 한 만들면 뭐 임금의 자리를 자꾸 이제 축소시켜 가니까, 영국에 아까 보세요. 존왕이라는 게 그 귀족들이 세력이 커지니까 어떻게 해? 존왕의 권한을 뺏은 거 아니야. 뺏어가지고 마그나 카르타라고 하는 대헌장을 만들어서 권한을 다 뺏어가는 거예요. 뺏어가는 거 한마디로. 그렇게 만들어진 역사고, 서양도 동양도, 동양이 특히 한국에서도 보면 어때요? 당을 맨 없었어. 왜냐면 태종이 아자 삼봉 죽이는 걸 봤거든. 그러니까 무섭잖아. 그래서 한 백한 이삼십 년까지는 조용했어. 그러다가 이제 슬슬 이제 뭐야, 당을 만들어가지고 정치를 더 잘하는, 어, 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어드리겠다. 이렇게 이제 하니까 이제 조선 중기 때 이 임금들은 그냥 아 그러냐고 그냥 조선은 왕의 나라가 아니에요. 무슨 뭐의 나라다? 신하의 나라예요. 신하의 나라. 그러니까 신하가들, 신하들이 왕은 우리가 다 정책을 잘 만들어 드릴 테니까 도덕적인 역지만 그냥 하쇼. <laughs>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은 이제 붕이 만들어지고 당이 만들어졌어. 그래서 붕당이 됐는데, 결국 붕당의 논리 핵심이 뭐다? 사람은 인재는 많아지고 자리는 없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 이쪽, 응? 이쪽 사람하고 이쪽 사람하고 서로 그 이조전랑이라는 그 인사, 인사권 그 차지하는 자리, 인사권에 그 주무르는 자리에 이조전랑인데, 그 이조전랑이 가면 그냥 동인이 가져가, 이, 이 김효원족이 가져가면 그냥 동인 쪽 사람들이 엄청나게 커지고, 그 거기다 이제 커지니까 또 거기서 또 사람이 많이 붙을 거 아니야, 이렇게 붙으니까 또 북인 남인이 나눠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신의겸이 또 나중에 명종, 이게, 이게 자 처남인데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돼? 이쪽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붙을 거 아니야. 붙으니까 또 노론이 생기고 시론이, 예, 소론이 생기고, 여기서 또 시판이 벽판이 또, 또 나눠지고, 이게 다 이게 사람이 많아지고 어떤 당에서 임금을 만들어내느냐에 따라서 다 가져가는 게 집권하는 거야 그냥. 그리고 다 상대당은 다 아작 내버리고 막 유배 보내고 막 <laughs> 정적들 다 보내고 이렇게 했어요. 그럼 이게 오늘날은 어떻냐 이거. 오늘날 오늘날 지금 당장 지금 바로 여기 요즘 요즘 우리 우리나라 지금 지금 동쪽에 동인 있어. 동인 이재명 있잖아. 이재명 이재명이 동인이에요. 안동 안동 사람이잖아. 그리고 어 문수영 있잖아. 김문수. 여기는 이제 동인이야 말하자면. 서인이 누가 있어? 서인이. 에? 지금 한덕수, 에? 한덕수, 어? 이낙연, 뭐 이런 사람들이 지금 서쪽에 있잖아. <laughs> 이거 모양새가 좀 이상하긴 하네. 근데 보세요. 이재명이는 지금 이재명이가 지금 거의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러면 김문수하고 같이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이렇게 합세해가지고 일 대일 붙어도 지금 될까 말까 해, 지금. 그리고 이 이재명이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자칫하면 지금 붕괴시키고도 남을 놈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어떻게 하면 김문수하고 이게 하나가 돼가지고 이재명이가 그냥 당대당으로 그냥 한번 어떻게 보면 이제, 응? 이 안동이 위인가? 안동이 위요? 그 대구가 위요. 대구가 아래지. <laughs> 그냥 북인이네. <laughs> 왜 북인이야? 여긴 남인이고. <laughs> 어쨌든 모양새가 좀 그런데 하여튼 예를 좀 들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문수영이 지금 남인이야. 그러면 이쪽은 남인하고 붙어갖고 지금 해야 되는데 남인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금 이어가고자 하는 사람이고 이재명이는 어떻게 해서라도 지금 막 다 들러 엎으려고 하는 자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 와야 되는데 여기에, 여기는 전부 지금 어디 어느 파야 지금 뭐 내각제 지금 막 이렇게 이게 노리고 있단 말이에요. 내각제. 왜? 나이 든 놈들이 지금 많이 이쪽으로 붙었어. 에? 많이 붙었어 이쪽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한번 내각제를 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 나이 든 인간들, 응? 뭐 자리 차지하고 또 총리도 총리가 사실상 이제, 응? 이, 이게 이제 핵심이니까 그렇게 해서 하나 어떻게 좀 만들어 볼까 하고 들러붙는 거야. 근데 이재명이가 되면 내각제가, 아니 자기 여기서 아무리 내각제고 나발이고 얘기하면 뭐해. 여기 이재명이 지금, 지금 오히려 대통령제 더 강화해가지고, 어? 저 사, 사 플러스 사로, 아, 사 플러스 이, 어? 사 년짜리를 재, 재선하는 걸로 해갖고 미국처럼 그걸 바꾸려고 지금 하는 속셈이 있는데 여기서 이상한 풀 뜯어먹는 인간들이 들러붙어가지고 지금 아주 피곤해졌어. 지금 하나가 돼도 지금 안 될 판인데 여기, 여기, 여기 인간들이 지금 하여튼 말로 할 수가 없어, 말로. 여기 문수영도, 문수영 이게 들어붙어 있는 사람들도 지금 엄청나게 많고, 여기도 뭐 있지, 여기도 많고, 어? 당은 국민의힘인데 한덕수 쪽에 가서 있는 것도 참 모양새는 참 웃겨 웃겨 아주 말도 못해. 그렇지만 이게 뭐야, 다 사람은 많고 자리는 없어서 이런 이런 이제 이, 이 벌어지는 거지. 정말 엄밀하게 보면, 아니 이제 이제 한동훈이가 천하의 그 악당 짓을 하다가 이제 마탱이 가니까, 아 이제 한덕수 쪽에 슬슬 해가지고 이제 내각제 바람을 슬슬 듣고, 아니면 이재명 쪽으로 이제 당선되게 해가지고 깨구락지 되면 자기가 당을 접수할 수 있다. 당을 접수하면 뭐야, 이 병파리 같은 놈아. <laughs> 어? 이재명이 되면 지금 다 아작나게 생겨서 아작나게 해서 일당 독재를 지금 다 한단 말이야 지금. 그럼 그게 지금 하나도 문제, 아니 정치의 어떤 감각이 그렇게 없어가지고 뭐를 헤쳐먹어 도대체는. 볼 때마다 아주 화딱지가 나는데, 지금 남인하고 이, 이 서인하고 하나가 돼가지고 이재명하고 지금 당대 당으로 붙어도 지금 될까 말까 하는데, 여기서 지금 내각제 운운하면서 여기서 또 뭐 한덕수랑 뭐 이낙연 형하고 뭐 붙으려고 지금 하고 있고, 어? 여기 또 뭐 이제 한동훈하고 또, 또 슬슬 또, 또 겨 붙는 자들이 또 많이 생기고. 그러니까 이게 아니 비슷한 어떤 균형을 이룬 상태에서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저런 얘기 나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어떻게 발전적인 어떤 대안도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이건 지금 전혀 아니야, 전혀 아니야. 아, 이, 이 좌파 쪽에 이재명이가, 이재명이 지지하는 쪽에서 보세요. 얼마나 웃겨 지금. 아이고 박수 칠까 서로 잘 싸운다, 잘 싸운다. 참 한심하고 또 한심하다. 결국은 자리가 없어서 어 이제 자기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막 서로 뭐 좀 벤다 싶으면 막 그냥 몰려다니는 거야. 이러니 우파가 지금 안 되는 거야. 우파가. 우파가 지금 깨구락지 되는 이유가 그거다. 좌파들은 지금 일사불란하게 가고 있는데 우파는 지금 사분 오열이 돼 있다. 이래가지고 어떻게 하겠냐. 제발 장량처럼 좀 만들어주고 물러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 삼봉처럼 그냥 어? 내가 조선 건국하는데 내가 일 등 공신이다. 그래가지고 그냥 다 그냥 좌지우지하고 끌고 갈랬다 보니까 결국 어떻게 됐어요? 아작났잖아, 아작났잖아. 지금 다 자칫하면 그 꼴나게 생겼어. 어? 이기지도 못하고 지금 이제 다 지금 뺏겨버리고, 이제 그런 자리가 자칫하면 이재명의 그 꼴통 그 기질을 모릅니까? 여기서 이제 끌고 계속 이제 가버리면 무슨 짓 할지도 모른다. 그래서 총통 얘기도 나오잖아 지금. 마지막 선거가 될 수도 있다고 극단적인 어, 저기 어? 얘기할 때는 마지막 선거가 될 수도 있다 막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발 좀 내려놓을 줄 알아라. 도와주고 물러나라, 이거 물러나라. 나서기는 어렵게 해라. 어렵게. 에? 물러날 때는 쉽게. 원래 그런 거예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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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 사람들 원래 유전자, 유전자는 그래요. 나갈 때, 자리에 나갈 때는 아주 어렵게 나가라는 거야. 나가, 나 안 나고. 어? 물러날 때는 쉽게 나가라는 거야. 그게 난진이퇴라 그러지. 난진이퇴. 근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요즘, 요즘에는. 들어가는 거는 뭐 자리 준다 그러면 얼른 들어가고, 그만두라 그러면 아주 죽으라가 안 그만둬. 그러니까 거꾸로 된 거지, 거꾸로. 그러니까 나라가 이렇게 계속 어려워지잖아. 이렇게 들러붙는 자들이 뭐야, 전부. 민중들의 어떤 애민의식 이런 거보다는 전부 지들 자리 차지하냐고 전부 다 그냥 민중들을 이용해 처먹어. 근데 이런 데서 이제 화가 팍팍 나는 거야. 만들어주고 빠지는 그런 장량과 같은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지, 에? 오래 살고, 그리고 편안한, 정말 백성들이 편안하고, 어? 어떤 구, 주권자들이 편안한 그런 삶이 되지 않겠냐. 아니, 요즘에 이 정당이라고 이렇게 구성원들, 그 다음에 그, 어? 그 자리에 가 있는 자들 보면 정말 한심하다. 에? 정말 도둑놈들이 그 현대판 도둑놈하고 뭐가 다르냐고. 저 영국, 어? 말도둑놈들하고, 어? 그 가축도둑파들 후, 후예들이 지금도 다 도둑놈들 같아. 도둑놈 같아. 하나도 틀린 것 같잖아. 아주 그냥 한심하고 또 한심하다. 빠르게, 예, 통합이 돼서 한 사람이 돼서 이재명과 당대당으로 딱 붙는, 그래서 우파가 마침내 승리를 거둘 수 있는 그런 힘이 하루빨리, 예, 생겨나기를 또 바라고 또 바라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